은혜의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12월 15일 화요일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3장 14절로 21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밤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 또 하나님과 영적으로 동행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새벽 시간에 에베소서의 말씀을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생각하며 그런 쓰고 있는 그런 편지의 내용들을 우리는 살펴보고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위하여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 바로 오늘 우리가 새벽에 살펴볼 말씀의 내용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했던 기도의 핵심은 바로 18절에 나와 있는데요. 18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의 핵심은 바로 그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도록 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때로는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또 성경의 어떤 해박한 지식에 대해서 가지고 있으면 좋겠죠. 몰라서 당혹스러울 때도 있고 또 난처할 때도 있겠지만, 여러분, 그거 조금 모른다고 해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상당한 지장을 받는다, 이렇게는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떠한 성경의 지식이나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내가 조금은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부분에 있어서 부족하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랑을 분명히 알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교회 안에 있는 많은 성도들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랑을 제대로 알지 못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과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상당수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랫동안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확신하지 못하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면 신앙이 흔들리거나 아니면 믿음이 퇴보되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새벽에 우리가 살펴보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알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사랑의 넓이와 깊이와 높이와 길이를 더 깨달아 알아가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하기를 원한다라고 기도하면서 17절에 보시면 이렇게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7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소개를 하기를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 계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교인들 마음 안에 그리스도가 계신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강조하고 있는 걸까요? 이 이방인 교회로, 이방인들로 세워지는 그 에베소 교회 안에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이 서로 하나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가 되지 못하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계신 것을 너희들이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거나 영접하게 되면 예수님은 우리 안에 찾아오시고 또 우리 안에 계시게 됩니다. 아니, 머물게 되면서 이제는 영원히 떠나지 않고 우리와 함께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 안에 계시는 그 예수님은 무슨 일을 할까요? 사도 바울은 본문 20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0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여러분, 다른 성경인 공동 번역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 힘차게 활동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안에서 힘차게 활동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활동을 하시느냐? 바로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속에 계셔서 우리의 마음을 때로는 감동시키기도 하시고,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깨우쳐 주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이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20절 하반절에 보시면 우리가 구하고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시다라고 사도 바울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할 처지가 아니죠. 왜냐하면 그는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있기 때문입니다. 구하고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주신다고 한다면 사도 바울이 지금 로마 감옥에 있어서는 안 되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라는 것을 그 감옥에서도 증거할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이 말했던 구하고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 말을 뒤집어 보면 하나님은 인색한 분이 아니시다라고 바꾸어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에게 모든 것을 주시되 여러분 후하게, 아니 아낌없이 차고 흔들어 넘치도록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분이심을 이 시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성경에 하나님께 나왔던 모든 사람들을 보면 자기들이 원하는 것 그 이상으로 하나님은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병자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이 원하는 것보다 더 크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또 채워주시는 그 은혜들을 살펴볼 수 있죠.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은 오늘 또 여러분 우리에게 찾아오실 뿐만 아니라 우리 가운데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구하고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분이심을 이 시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들로 부어주신다는 것이죠. 이게 실제 있었던 이야기인데요. 이 개척교회를 하고 있던 목사님께서, 개척교회를 하면 여러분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이 목사님께서 어느 날 집에 이렇게 계시는데 어린 자녀들이 또르륵 해서 아빠 방에 들어와서 말을 하더라는 거죠. 아빠, 통닭이 먹고 싶은데 아빠 통닭 좀 사주세요. 그랬더니 이 목사님이 그 자녀의 말을 듣고 지갑을 열었답니다. 그런데 그 지갑에 돈이 한 푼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알았다라고 말은 했지만, 자녀들에게 알았다라고 말은 했지만 그때부터 목사님이 걱정이 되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5분도 채 안 돼서 갑자기 목사님 그 사택에 누군가 성도가 벨을 누르더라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 싶어서 열어드렸더니 그 성도가 목사님 집에 찾아왔는데 그 손에 봉지에 두 봉지를 들고 왔는데 거기를 보니까 이 통닭을 두 마리, 후라이드 한 마리, 양념 한 마리 이렇게 들고 오더라는 거죠. 그래서 목사님 깜짝 놀랐답니다. 어? 집사님, 성도님, 이거 어떻게 해서 이렇게 가져오시게 됐냐고 그랬더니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제가 개업을 하게 됐는데 개업을 해서 목사님 개업 예배를 드리기 전에 먼저 목사님 드셔보시라고 생각이 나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너무나 감사해서 기도를 하고 그리고 감사 인사를 하고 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불렀다고 하고 합니다. 방 안에 있던 아이들을 이름을 부르면서 야, 아빠 통닭 가지고 왔다 그랬더니 그 아이들이 목사님께 하는 말이 아빠, 통닭이 이렇게 빨리 배달돼요? 라고 말을 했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사님이 구하지는 않았지만 생각만 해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채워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교인들이 이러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진심으로 살아가기를 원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또 이렇게 기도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 사랑을 알고 오늘 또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구하고 내가 기도하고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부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그 하나님께 오늘 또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에베소 교회 교인들이 그를 위해 기도해줘도 부족할 판인데 그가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기도하면서 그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진심으로 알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 안에 거하시고 그분이 구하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부어주신다라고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신 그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그 사랑에 감사하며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늘 간구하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바라옵기는 하나님 안에 늘 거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행복이고 유일한 축복임을 깨닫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안에 거하며 오늘 또 하나님과 호흡하며 오늘 또 하나님과 발을 맞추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고 죄의 유혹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